터치 한 번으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패널과 공조 시스템 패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인포테인먼트 모드에서는 지도와 내비게이션, 라디오 등의 메뉴를 조작할 수 있고, 공조 모드에서는 공기청정 모드 및 실내 온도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인포테인먼트 및 공조 전환 버튼을 누르면 디스플레이가 전환되고 5초 후에는 처음 설정했던 초기 화면으로 전환됩니다. 우선 모드를 이용한다면 자주 사용하는 패널을 우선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우선 모드 설정 화면은 모드 전환 버튼을 3초 이상 누르면 진입되며 자동 전환되는 화면을 설정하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. 공조 조작 모드에서 애프터 블로우 기능을 활성화할 시 예약 환기 팝업 메시지를 표시합니다. 애프터 블로우 기능을 사용한다면 차량 시동이 꺼지고 30분 뒤 자동으로 blower 모터를 작동해 에어컨 내 물기를 건조하여 에어컨 냄새 발생을 줄여줍니다. 홈 화면의 설정, 차량, 공조, 공조 편의 항목에서 에어컨 자동 건조를 선택해 애프터 블로우를 활성화시킨 후 차량의 시동을 끄게 되면 에어컨 자동 건조 30분 후 작동 예정이라는 문구를 5초간 표시하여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30분 후 기능이 작동하면 에어컨은 3단 바람 세기 및 외기 순환 모드로 작동되고 발끝 방향으로 바람이 나옵니다.
Kia, movement that inspires.